또 다음 봅시다. 다음. 자, 여러분들 교재. 이제 평행이동, 대칭이동 같이 갔으니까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 백일 페이지 이야기를 가봅시다. 백일 페이지. 백일 페이지에 스텝 일 이렇게 있을 거야. 백일 페이지 스텝 일. 여기 문제 잠깐 보면 뭐 로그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 요거는 그냥 계산 문제니까 너희들이 풀어도 될 것 같아요. 평행이동을 바로 표현하는 거야. 어떤 걸 기억해야 되냐면 y는 로그 삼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 요거 볼 때 여기서 평행이동을 끄집어내려면 로그 삼 엑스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 수식 정리만 잘하면 되는 게, 잘 봐요. 여기를 로그 삼 끄집어내고 구분의 일을 밖으로 빼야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죠? 지금처럼 앞에 붙어있는 실수, 이 곱셈이잖아. 덧셈으로 쪼개야죠. 그러니까 뭐? 잡아. 로그 삼 구분의 일 플러스. 맞아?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구. 이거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x축으로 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렇게 수를 분리할 수 있니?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라서 첫 번째 문제는 그렇게 푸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스텝 이 문제 가보도록 합시다. 스텝 이도 뭐 복잡하지 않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스텝 이야. 봐. 일보다 큰 양수 a에 대해서 y는 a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있고 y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이가 있고 이 두 개가 직선 y는 일과 만나는 삼 점짜리 문제네요. y는 일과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하자. 간단하게 표현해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얘 읽을 때 잘 보셔야 될 게 a가 그럼 일보다 큰지 작은지 찾아내야 돼. 책 잘 봐요. a는 일보다 크대. 그죠? a는 일보다 크대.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어. 그죠? 그러니까 주어진 녀석은 감소할 거야. 그죠? 이렇게 읽어야 돼. 너는 이렇게 되면 그냥 증가인데 너 때문에 감소야. 그 다음에 이렇게 써야 돼요. 그리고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잘 보십시오. 원래는 이렇게 그려지는 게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가니까 얘는 일보다 작겠죠. 이쪽이. 원래는 지금처럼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야? 얘가 없다면, 얘가 없다면. 근데 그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갔으니까 오히려 교점이 밑으로 떨어지죠. 그지? 왜 그 이야기를 했니? 왜 그 이야기를 했냐면 y는 일과 비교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죠? 두 번째, 너는 뭐니? 아, 저요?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는데 증가해요. 그러니까 얘는 거칠 게 없어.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쵸? 그럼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하자고 그랬으니까 네가 A고 네가 B겠구나. 이렇게. 됐지? 근데 얘가 뭐라고 그랬어? 에이비의 길이가 팔일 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일 때? 팔일 때. 그럼 가볼까요?
너의 y좌표가 일이야. y좌표가 일이 돼야 돼. 그럼 이쪽 위치가 뭘까요? 이게 방정식이니까. 로그예요. 그 로그 a의 x 마이너스 이가 일이 되게 하는. 그럼 x 마이너스 이가 a가 되게 하는. 여기가 a 플러스 이가 되겠네. 그지? 맞죠? 그래? 그런 다음에 요게, 요것도 잘 봐야 될 게, 요게 지금 일이 되려면 요게 통째로 영이 돼야 되니까 요 자리가 마이너스 이라고 그냥 이게 좀 쉽게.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팔이다. 이렇게 써가지고 a 값을 빨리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간단한 방정식 구조. 그래프를 통해서 해결하는 정도. 삼 점이라서 복잡하지 않고, 대신 오늘 step up은 너희들, 오늘의 문제로 너희들한테 좀 던져드릴게요. 직접 스스로 좀 풀어보는 걸 좀 권할게요. 요거는. 이미 그 그림 안에 그 평행이동 표현들이 다 있고, 뭐 중점, 이게 방정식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를 잘 볼 수 있는 거라서 step up 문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푸는 걸로 하고, 우린 뒤로 쭉 가서 스텝 이와 step up, 오늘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게 강조할 문제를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설명하고 간단하게 뭐 방부등식 이야기하면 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 백육 페이지예요. 백육 페이지. 백육 페이지요. 백육 페이지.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스텝 이 이렇게 되어져 있네. 자, 잘 읽어봅시다. 이거 문제는 어렵진 않은데 아주 묘하게 귀찮게 뭔가 쓰여져 있어. 되게 뭐 이렇게 설명을 했지 하는 정도. 봐. 영, A, 일, B. 여기서부터 벌써 읽을 수 있는 것. A는 영과 일 사이고 B는 일보다 크대. 당연하게도. 근데 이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단다. 근데 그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로그 A의 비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잠깐 고민해 보기를, 야, 너 감소해. 그죠? 감소해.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 감소하는 형태일 거야. 이건 양수니까. 그죠? 아, 그렇겠구나. 알았어. 그런 상태. 두 번째 지엑스가 있어. 지엑스는 로그 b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근데 얘가 뭐라고 그랬냐면 y는 에프엑스와 x축과의 교점이 곡선의 점근선 위에 있도록. 야, 저 봐봐. 문제 봐. 난 이미 지금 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고 그랬으면 얘의 그래프를. 네가 x는 뭐 b분의 일 그랬으니까 여기 어디 점근선을 가지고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 너의 교점이 얘 점근선 위에 있대. 잠깐. 너 점근선이 뭐니? 이렇게 물어봐야 돼. 너 점근선이 뭔데? 이 점근선 뭐니? x는 뭐라고 쓸 거야? a분의 일이야. 그냥 이렇게 영이 되는 거 찾으면 되잖아요. 그럼 쟤가 점근선이에요? 그랬어. x는 a분의 일이에요. 그럼 요 녀석의 좌표가 그냥 a분의 일, 영인 거 아니야?
그럼 이 함수는 거기 지난다는 얘기잖아. 그걸 뭐 이렇게 써놨어? 이렇게 뭐 이렇게 복잡하게 써놨니? 별 얘기 아니네. f의 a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거 영이란 얘기지. 그러니까 로그 a에 b 곱하기 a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영이란 얘기지. 그러면 a분의 b 마이너스 일이 일이란 얘기지. a분의 b가 이란 얘기지. b는 이의 이란 얘기지. 답 있어. 근데 선생님 답이 두 개예요. 그죠? 답이 두 개구나. 그럼 가만히 있지 말고 b는 이에이잖아. b는 이에이잖아. 그러니까 a는 이분의 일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a는 이분의 일보다 크고 진짜 별 얘기 아닌데 이거 다시 나중에 집에 가서 읽어보면 아주 묘하게 이상하게 잘 안 읽히게 쓰여놓은 거야. 이게 문장 구조가 좀 바뀌어 있는 형태처럼. 요즘에 그런 문제 가끔 등장해요. 독해 불편하게 만드는 문제가 어렵지 않고. 자, 여기까지 스텝 이. 그리고 스텝 일 문제 별표. 와, 내가 오늘 너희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유일한 한 문제를 골라라. 그럼 바로 이 녀석입니다. 백칠 페이지. 백칠 페이지 step up. 그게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얘기야. 지울게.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봐. 싹 지우고. 자, step up이죠. 아, 교재 페이지 백칠 페이지요. 별표 쳐봐, 거기. 이 문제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정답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류의 문제치고는 정답률이 꽤 좋지 않은 편이야. 여기 날짜 보세요. 이천십구 년, 다시 말하면 이공이공 학년도 이번 수능에 구월 모의평가 십오 번이에요. 자, 십오 번은 어려운 사점이 아니라서 좀 수월하게 풀어야 되는 그런 곳인데 거기에 정답률이 육십 퍼센트면 그래프가 갑자기 뚝 떨어져. 이게 정답률이. 정답률은 당시 오답률로는 오 등. 다섯 손가락 안에 들었던 거야. 어, 그럼 꽤 어려웠던 문제여야 되겠네. 근데 문제 모양새가 보다, 보아하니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의미를 좀 잘 따져야 될 게 요즘, 수, 요즘 수능 문제는요. 십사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가 준킬러 지뢰밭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바른 모양인 것 같아. 시선인 것 같아. 그러니까 십사 번도 평이하게 등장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이게 문제 봐봐. 십오 번이잖아. 십오 번. 그냥 주지 않았다고. 정답률 오 등이면 이건 그럼 준킬러였어? 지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킬러 두 개, 준킬러 세 개 이렇게 돼버린 거야? 이렇게 될 정도로 되게 어렵게 풀었던 거죠. 그 얘기는 이십일 번 문제부터 십사 번 문제까지는 어디에 준킬러가 자리 잡을지 모른다. 두 번째는요. 이십일 번이 이제는 킬러가 아니야.
준킬러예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문제가. 풀 수 있는 형태. 그러니까 난이도가 균등하게 쫙 펼쳐지는 형식으로 가게 된다라고, 이렇게. 중요한 건 뭐? 앞쪽 문제에서도 너희들이 잘 문제를 풀어줄 필요가 있다. 문제가 어려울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정답률이 오 위고. 그리고 이것은 그냥 지수 로그 함수의 그래프거든. 약속을 한번 잡고 갑시다. 어떤 약속을 잡아야 되냐. 이게 미적분에 나오는 얘기라서 지금 한간 언급하고 갈게요. 이라는 숫자는 이 점 칠일팔 얼마 얼마 얼마를 표현하는 무엇? 자연대수라고 불리는 녀석이다. 우리 가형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치? 자, 따라해보자. 자연대수. 아, 미적분 아직 안 했나요? 안 한 친구들은 잘 모르는데 그냥 파이는 삼 점 일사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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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그냥 무리수인 것처럼 얘도 그냥 이 점 칠일팔 무리수야. 그렇게 인정하면 돼. 알았죠? 그러니까 y는 저 이엑스라는 것은 그냥 이 숫자 증가하는 지수함수라는 얘기야 그냥. 알았죠? 그냥 증가하는 지수함수라고. 왜? 이런 숫자니까 이 점 칠 정도 되는 그냥 큰 숫자니까 얘는 증가하는 함수다. 됐죠? 그냥 무리수. 두 번째, y는 우리가 로그 함수 중에서 밑이 이인, 그냥 이것만 보시면 돼요. 밑이 이. 그럼 얘도 이 점 칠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증가하는 로그 함수예요. 이걸 자연 로그라고 합시다. 따라해보자. 자연 로그. 자연 로그라고 그래서 얘를 거기서 뭐라고 쓴 거냐면 ln natural log 그래서 이렇게 쓴 거야. 그냥 밑이 이라고. 그러니까 이의 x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고 너는 그냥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증가 형태 지수 로그 함수라고. 이거 그냥 약속하고 갑시다. 알았죠? 이거 그냥 미적분에 있는 거라서. 그치? 문과 친구들은 잘 모르는. 근데 이게 지금 그게 엘엔을 알고 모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냥 이거 지수함수거든. 지수함수. 그리고 로그 함수예요. 증가하는. 여기까지 이제 판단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여기까지 판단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뭐라고 했냐면 y는 이엑스 위에 위의 x좌표가 양수인 점 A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 거기 위에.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엘엔엑스. 그럼 마이너스 엘엔엑스가 뭐야? 밑이 이인 로그를 x축 대칭이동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된 거. 그냥 그런 녀석이야. 대칭이동. 거기 거기 위에 점 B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 아, 그러면 그냥 기본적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위에 두 점을 얘기를 하는 거죠. 날 맞니? 그죠? 어, 피곤하구나. 힘들지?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잠깐만. 힘듭니다. 힘을 내시어요. 졸려. 그지? 아. 자, 한번 마지막 힘을 다해서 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다시 가봐. 이 문제 오늘 베스트 문제, 베스트 문제. 베스트. 자, 다시 봐. 너 위에 A가 있고 너 위에 B가 있는데 가조건 가볼게. 가조건. 뭐라고 돼 있냐면 가조건은 오에이가 이렇게 돼 있어. 오에이가 이오비야 이랬어요. 아니 그냥 길이가 두 배라고. A부터 원점부터 너까지의 길이가 너까지 길이가 그냥 두 배래. 아, 그럼 뭐 길이 비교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 그다음 두 번째 나조건 가볼까요? 나조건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각 에이오비가 야 얼마나 상큼해. 야 힘들까봐 구십 도. 호도법으로 줬어. 구십 도래. 아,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기도 하고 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걸 써야 되겠고 이런 생각도 들어갈 거야. 그래? 그때 뭘 찾으라고 그랬냐면 그 오에이의 기울기를 물어봤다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별로 어려워 보이지가 않아, 문제가. 그럼 실제로 한번 써볼게요. 자, 어떻게 쓸 거냐? 여기에 y는 이엑스 이렇게. 그죠? 그럼 잘 봐. y는 x. 그 다음에 y는 엘엔엑스. 그러니까 밑이 이인 거니까 밑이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y는 x의 대칭인 역함수. 요걸 우리가 그냥 엘엔엑스라고 쓴 거예요. 엘엔엑스는 그냥 밑이 이 점 칠일팔 얼마인 요, 요, 요거, 요걸로 만들어진 그냥 로그함수. 이게 대칭. 맞죠? 그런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 요 녀석이 있어요. 요 녀석이 이거. y는 마이너스 엘엔엑스가 있다는 얘기야. 그냥 이렇게. 맞아요? 그런 상태야. 됐죠? 그런데 문제를 잘 보시면 무엇이냐? 바로 이거야. 오에이, 오비니까 A가 여기 어디 있어? A가 여기 어디 있다고? 여기, 여기. A가 여기 어디 있어? 이렇게. 그죠? A가 여기 어디 있다는 거예요. 어딘지는 나도 자세히 모르겠다. 근데 좀 길게 있대. 두 배니까. 그쵸? 그 다음 B가 여기 어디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여기 어디 B가 있네? 그죠? 근데 얘가 무슨 직? 수직이네? 그리고 네 길이보다 몇 배네? 두 배네. 그렇게 준 거야. 그냥 두 배네. 이렇게. 야, 뭐 어쩌라는 거야 나한테 이제? 보시라고. 야, 그럼 이런 방법 있잖아. 얘도 좌표를 그냥 뭔가 문자로 잡고 문자로 잡아가지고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얘도 모르고 쟤도 모르죠? 변수가 두 개가 나오지? 근데 조건을 하나밖에 못 써? 엉켜. 그러다가 시간 다 잡아먹은 거야, 이게. 그러다가. 자, 선생님이 오늘 그런 얘기를 했어. 이 단어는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해석기야야 그랬어. 좌표야 그랬다고. 뭐라고? 좌표. 요 키워드 머릿속에 떠올려. 나 좌표 얘기할 거야. 점. 두 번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대칭성, 역함수 대칭이야. 무슨 얘기를 했죠? 대칭, 이동, 좌표, 대칭 이동 문제라고. 선생님 뭔 소리예요? 자, 이쪽으로 와봐. 이제 그 뭔 소리인지를 여기서 설명해 드릴게요. 잘 봐야 돼. 필기를 잘 하십시오. 내가 아무튼 여기 어떤 특정 점 B가 있다고 하자. 뭐가 있다고 하자? B. 얘를 거꾸로 X축에 대해서 내가 대칭 이동한 것을 B'이라고 할게. 그럼 우리가 딱 일 학년 과정에서의 대칭 이동은 합동을 가지고 설명해. 원점으로부터 널 연결해. 원점으로부터 널 연결해. 그럼 이 위에 아래에 있는 것이 직각 뭐예요? 합동인 녀석이죠? 내 말 맞니? 이게 대칭 이동이잖아. 그럼 이쪽 각과 이쪽 각은 어때? 똑같아. 내 말 맞죠? 그리고 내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너 y는 x에 대해서 대칭, 얘가 되게 중요하게 항상 쓰이니까 잊지 마! 그런 얘기 계속 했잖아? 잘 보십시오. 이 B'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이 점을 내가 비 투 프라임이라고 할게. 됐어? 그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여기도 별, 여기도 별이니까 어쨌든 여기는 합동인 거야. 근데 잘 보십시오. 이 파란 녀석은 기울기가 일이야. 요 사이각이 얼마니 요거? 요거. 사십오 도. 내가 기울기가 일인 녀석은 사십오 도 계속 얘기했죠. 그럼 동그라미랑 x랑을 더하면 사십오 도예요. 맞죠? 그럼 이 상태라면 너는 직각일 거 아니야. 두 배씩이니까. 잘 들어라. 어떤 점을 원점을 기준으로 구십 도를 돌렸다는 얘기는 X축 대칭 이동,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을 차례대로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이지 않고 있는 요 곡선을 잘 봐봐. 이 곡선들 내가 대칭으로 설명했잖아. 키워드 잘 잡아. 좌표, 대칭 그대로 끌고 가볼게. 이게 구십 도란 얘기는 이 점의 X축 대칭 이동 점과 요거 잡아. 요거 B'이야. 이 점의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점을 잡으면 그 녀석은 무조건 이 곡선 위로 떨어진다고. Y는 이엑스 위로. 맞아? 밑이 똑같은 지수함수 위로 이렇게 넘어간다고. 맞지? 그러면 이게 구십 도인 걸 보존했잖아. 그런데 잘 보시면 여기가 비 투 프라임이에요. 그러면 너의 길이나 너의 길이나 너의 길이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아까 뭐라고 그랬니? 너의 두 배 있는 A도 여기 위에 있다며. 몇 배? 두 배. 이에 있는 A도 거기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무슨 일을 벌여야 될까? 나 이 좌표를 찾으려고 그러니까 이 좌표를 찾든 이 좌표를 찾든 찾으면 기울기 찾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자고. B, 너 T, 뭔지 모르니까 마이너스 엘엔티라고 하자. X축 대칭 이동하면 T, 엘엔티라고 하자. 이렇게 그냥 쓸게요. 얘네 Y는 X 바뀌니까 얘가 뭐가 돼? 엘엔티, T가 되겠지. 맞니? 그런데 그 녀석을 몇 배 하면? 두 배 하면 이게 되는 거잖아. 두 배 들어갈게요. 이 엘엔티 이티가 A인데 그게 어디 위에 있다고? Y는 이엑스라는 놈이 있다는 얘기야. 내 말 맞니? 오 대입.
y좌표는 이 티 이렇게 쓰면 돼요. x좌표는 이에 이 엘엔티. 근데 이 엘엔티는 어쨌든 로그 이의 t라고 이렇게 이 녀석 들어가고 이거 지워지면 되죠. 그러니까 t는 얼마야? t제곱이 이 티니까 t는 이. 맞죠? t는 이. 그러니까 이 녀석의 좌표가 뭐냐? 이 녀석의 좌표. ln 이, 이라고. 그 기울기 구하라는 거 아니야? 답은 그러니까 ln 이분의 이라고 이렇게. 됐어? 이 문제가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 결과적으로 나는 이 문제가 되게 좀 중요하다고 보였던 게 어떤 거냐면, 아, 이게 기출문제 없어. 문제가 그 당시에. 그래서 그때부터 문제를 열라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나중에 다음 주쯤에 요거 변형된 문제 한꺼번에 몰아서 좀 다시 드릴게요. 아셨지? 오늘 시크릿 자료와 더불어서 선생님이 변형 문제 또 드릴 거야. 선생님 어쨌든 한 문제에 꽂히면 그때부터 모든 게 시작돼. 뭐 새로운 제작. 아, 이 문제는 되게 독특하다. 기출 문제가 없다. 근데 아이, 그럼 아이디어가 그러면 새롭냐? 그것도 아니야 지금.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많이 틀렸다고 작년 애들이. 그걸 미리 준비해야 되죠. 그죠? 이런 이야기다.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별표 step up. 오늘의 베스트 문제. 너무 중요한 문제. 됐죠? 그리고 이제 방부등식 문제 지금 십 분밖에 안 남아서 방정식 이야기 좀 하고 정리를 합시다. 방정식 이야기 좀 하고 다음 시간에 부등식 좀 정리하고 삼각함수 이렇게 좀 넘어갈게요. 자, 힘들더라도 잘 따라갑시다. 어디로 가냐면, 자, 이런 이야기 가봅시다. 여기 좀 정리, 이거 좀 필기하시고 질문 없나요? 이거 되게 상큼하게 풀렸어요. 근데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도록 해요. 대칭이동성, 점의 대칭이동이라는 얘기. 너랑 같은 길이로 여기 똑 박혀있다. 그 녀석이 쭉 연장된 두 배 위치에 네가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그죠? 이게 중요한 문제네요. 괜찮니? 됐어. 됐어. 넘어갑시다. 자, 뒤로 가서 이제 방정식, 로그 방정식 얘기해 볼까? 자, 따라해 볼게요. 로그 방정식은 밑을 통일하고 진수를 비교하는데 조심. 진수는 항상 영보다 커야 돼. 알았죠? 그 조건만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진수는 항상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 조건만 놓치지 않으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치환형 로그 방정식이 있을 수 있다. 뭐 똑같은 내용들이 반복되면 하나의 문자로 치환한다. 근데 이런 내용들은 아마 내신 준비하는 수도 그냥 기억날 수준의 문제니까 계산용 문제는 여기 보기에 있으니까 항상 그렇듯 이제 스스로 정리하는 게 맞고. 근데 그게 구체적으로 진짜 문제로 들어가 보면 어떤 느낌이냐. Step up으로 가봐요. 백십오 페이지 보면 이것도 십오 번이야. 그리고 작년 수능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번 이게 구평 수능. 아니, 구평 수능은 또 무슨 소리야? 구평 수능이 어딨어? 구평. 그리고 수능. 십오 번에 빵 박아놨네. 야, 십오 번에 좌표 문제 낼 거야. 그거 아니야, 지금 얘 보니까. 그쵸? 십오 번은 좌표 문제다. 근데 요 step up 문제는 쉽게 냈어. 여기에 문제랑 똑같은 문제인 줄 알았어. 문제를 보니까. 그게 아니라 따라해보자. 수직이다. 를 얘는 기울기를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 수직 조건이 등장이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를 쓰지만 얘는 점의 이동이야. 그러니까 전혀 똑같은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야, 지금. 그죠? 어쨌든 십오 번은 좌표 문제 똑같은 줄 알았더니 안 똑같더라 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Step up. 왜 이걸 방정식에다 집어넣어놨을까 하고 오늘 요거 마지막 문제로 합시다. 오늘 좀 힘들었지? 긴 시간. 삼십 분 수업이 늘었는데, 그죠? 아니다. 니네는 아 그렇구나. 삼십 분 수업이 늘었구나. 또 시험까지 보고. 자, 가볼게요. 지수함수 y는 자 어디야? 백십오 페이지야. Step up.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가 있단다. 이렇게 돼 있어. 이 녀석의 그래프와 직선 y는 루트 삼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녀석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했어. 점 B 사 콤마 영에 대해서 오에이와 에이비가 서로 수직 동그라미야. 수직 동그라미. 이걸 어떻게 쓸까? 이제 그림을 통해서 봐야 될 것 같아. 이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을 구하래. 자, 가볼게요. 자, 우선 조건에서 에이엑스라는 함수를 줬는데 저 에이엑스는 일보다 큰 A 값 증가합니다. 뭐 합니다? 증가합니다. 그죠? 지금처럼 이렇게 쭉 증가. y는 에이엑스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 됐죠? 그런 상태. 이 녀석의 그래프와 직선 y는 루트 삼이 만나는 점. 음? y는 루트 삼. y는 루트 삼이 만나는 요 점을 뭐라고 하자고? 요 점을 불러봐요. A. 그죠? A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 그지? 그냥 그렇게 썼다고. 근데 저 A의 좌표를 그냥 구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 그냥 표현을. 왜냐하면 에이엑스가 루트 삼인 녀석은 그냥 로그를 쓰면 되니까 그 x좌표는 뭐가 돼? x는 그냥 a가 뭔지 모르지만 a를 밑줄한 루트 삼에 쓸 수 있죠. 결과적으로 a의 좌표를 표현을 할 수 있겠어. 로그 A, 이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지금 현재는 판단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냥 이렇게 그냥 쓸 수는 있더라 이거야. 그쵸? 근데 얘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게 오에이와, 자 보세요. 원점과 A를 연결한 이 선분과 일단 B가 있는데 B가 어디 있냐면 B가 여기 어디 붙었나 봐. 사빵. 그죠? 이게 무슨 직? 수직이래. 얘들아. 이게 문제가 앞에 문제에 비해서 굉장히 싱겁다. 왜냐하면 이 녀석의 기울기와 얘의 기울기를 너의 좌표를 이용해서 A 문자로 표현이 가능하잖아. 아차차. 문제 쉽습니다. 아니다 다를까 정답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갔어. 이거. 이거는 어려운 문제 아니란 얘기야. 그럼 오에이의 기울기 가볼게요. 원점부터 A까지의 기울기니까 X좌표 로그 A 루트 삼분의 루트 삼 X좌표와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랑 너랑의 기울기, 그러니까 X좌표의 차이 이렇게 써줄게요. 로그 A 루트 삼에서 내가 사를 뺀 거 분의 루트 삼에서 영 뺀 거니까 이게 그냥 기울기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된 거야. 그쵸? 음. 그럼 얘를 정리하면 루트 삼과 루트 삼을 곱하니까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이 마이너스 일 얘한테 줍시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주고 너 곱한 거 오른쪽으로 보낼게. 그럼 얘를 곱한 게 로그 A 루트 삼 로그 A 루트 삼 마이너스 사야. 여기서 딱 드러나. 야, 치환형 방정식이래. 치환 안 해도 그만인데 요, 요거 치환을 하잖아. 보통 우리가 로그가 됐던 뭐가 됐던. 지수는 치환하면 영보다 크다가 살아있지만 로그는 치환하면 그냥 치환하면 돼요. 이렇게. 그냥 치환하면 된다고. 야, 벌써 답 떨어져 나가고 있어 지금. A는 일이야 일. A가 일이어야만 하지 않나요 지금? 그죠? 아니, 전개해서 보더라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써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근데 얘가 이제 물어본 게, 야, 그게 도대체 몇 개야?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여기 보니까 모든 두 개 다 찾아야 되니까 방정식 풀어야 돼. 그럼 A는 봐, 일, 삼. 잘 썼어? 그럼 로그 A의 루트 삼이 일이거나 삼인 거야. 그럼 A는 루트 삼이거나, 잘 보세요. A의 세제곱이 루트 삼. 이런 거 잘 다뤄야죠. 거듭제곱근. 그치? 그리고 살짝 보니까 거듭제곱근 유리수지수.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우리의 모든 계산을 위한 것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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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했던 거네. 삼, 이분의 일인 거고, 이 A는 뭐가 되겠어? 유일하게 하나. 삼의 육분의 일이요. 두 개를 곱하자. 그러니까 삼의 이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이 되더라. 맞아요? 삼의 그러니까 육분의 사에서 삼분의 이더라. 답 끝. 뽕뽕. 별표. 됐죠? 요게 오히려 평이해, 문제가. 여기까지 방정식. 선생님이 시간을 더 끌면 힘들 것 같아. 그래서 부등식 얘기 다음 시간으로 넘겨갈게요. 최선을 다해서 다음 시간에 또 삼각함수도, 삼각함수도 지금 생각해보면 짜증이 벌써 쫙 올라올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많아. 근데 선생님이 정돈해드릴게.
그리고 외워야 될 것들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막 자질구레하게 설명하지 않을까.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그 외워야 되는 건 정말 외우고 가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떤 증명을 좀 압축하고 정리를 해서 아주 중요한 본질이 뭐냐 이런 거 따지면서 좀 심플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결국엔 이 수원이란 책은 우리가 미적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라고 보는 게 맞거든. 그쵸? 어쨌든 삼각함수 다음 주에 삼각함수 전체를 좀 끝내기 위해서 우리 여섯 시에 또 시작을 할게요. 테스트는 계속 볼 거야. 연간으로 계속 볼 거니까 이렇게. 됐죠? 수고했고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끝났습니다. 다음 주가 세 번째, 그리고 그거 지나고 마지막 네 번째 수원이 끝나게 되는. 됐죠? 자, 수고했고 여기까지 합시다.